킨저리 지티 순정 타이어고요. 원래 제가 장착되어 있던 것도 킨저리 지티입니다. 이거는 한국 타이어, 한국 타이어 건데 뭐 만족하면서 쓰고, 워낙에 주행량이 많다, 많은 차량이다 보니까 그냥 저렴한 게 최고라서 순정으로 다시 왔습니다. 뭐 인치업 그런 거는 사치죠. 전륜 프론트 타이어 상태 최악. 마모 한계선까지 탔죠. 후륜 지금 이건 리어에 다, 장착되어 있던 타이어인데요. 음, 상태는 많이 남았어요. 근데 뭐 지렁이도 박혀 있고 편마모가 엄청 심해요. 편마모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웅웅 거려가지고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뭐 요거는 그냥 끼고 판매를 할 건데 지렁이가 두 방이나 먹혀있네. 아휴, 고생했네 진짜. 그래도 이번에 운 좋게 임판급 타이어를 잘 구해서 좀 싸게 장착을 하려고 했는데 좀 싸게 장착을 하려고 했는데 구찌가 말썽이네요. 그래서 사장님이 지금 부품을 사러 가셨는데 아 제발 저렴하게 좀 교환했으면 좋겠습니다.
현재 camber라고 해서 사람을 씌운 무릎인데 그게 지금 많이 누웠어요.
네. 음,
앞에는 정상인데 요, 요 toe라고 해서 이게 앞바퀴 요 정렬만 잡아주면 되는데 뒤쪽에 보시면은 얘가 지금 많이 누운 상태고 얘는 지금 바깥으로 살짝 벌어져 나간 상태고,
네. 상태는 그래도 좀 그나마 괜찮았던 건가요? 조금 문제가 있나요?
문제가 있다고 볼 수는 없는 게 이 정도는 이제 얼라이먼트는 운행하면서 틀어지게 돼 있어요.
네. 아, 네네네.
근데 이제 한 번도 안 보셨다면서요. 그런 거 치고는 유지는 잘 됐는데 이 정도면은 그 계단만 올 정도긴 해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예, 얘를 좀 세워줄 거, 세워줄 거예요.
아, 그럼 문제가 있는 거네요?
얘 잡아주고.
세운다는 게 뭐 뒤에를 이렇게, 이렇게 하는, 아,
네, 뒤쪽을 이거는 보시면 약간 누워 있어요. 원래 모든 차는 조금씩 다 누워 있어요.
아, 네.
근데 어느 정도 범위라는 게 있는 거예요.
아,
안전성 범위가. 그거까지는 잡아줄 거예요.
아,
그래서 아마 삼만 원은 버실 거예요.
좀 일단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냥 작업 들어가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여기 틀어진 부분 아까 이게 바깥으로 나가 있었고 누워있던 걸 세워놨고요.
네. 아,
보시면은 작업 전 이 상태가 이래요.
네.
보시면은 약간 누워있고,
아, 진짜네.
예,
그래서 이걸 이렇게 좀 세운 거네요.
네.
아,
현재는 잡아놓은 건 이렇게 잡아놨고 돌아와갖고.
음, 잘 해주셨겠죠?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